7월 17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반적인 코인들이 트럼프 당선이 유력해지면서 많이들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15% 정도 상승이 나왔고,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20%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대장 코인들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 다음 상승은 어디서 나올 거냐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트럼프가 밀어주는 밈코인들 관련돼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죠. 자, 반대로 지금 상황에서 트럼프에게 잘못 보여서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하는 코인들은 상장 폐지가 되고 있는 아주 양극화로 흘러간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600여 개의 코인들 관련돼서 상장 폐지를 하겠다라고 밝혔고, 실제로 상장 폐지 관련된 리스트도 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코인이 상장 폐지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600여 개 코인이 상장 폐지 되는지 안 되는지 적혀져 있는 리스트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장 폐지가 유력한 코인 관련돼서 정리되어 있는 리스트가 있습니다. 요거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 안에서 공유해 드리려고 한다. 요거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600여 개 코인 관련된 상장 폐지 유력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받으셔서 여러분들 보유 코인이 여기 포함되어 있다면 빠르게 빠르게 탈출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똥값 대고 울지 마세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우리가 집중해야 될 밈코인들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한번 큰 상승 나올 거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트럼프 관련 밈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리플, 이더리움, 시바이누 뭐 이런 코인들이 지금 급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다가 거래량까지 폭발해주니까 지금 상황에서 30에서 40% 정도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어떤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오늘 뉴욕 거래소 승인이 터진 트럼프 관련 코인들 오늘 새벽에 큰 상승 나오니까 여러분들 단타 치실 준비하셔야겠죠. 트럼프 대통령 정치 자금으로 밀어줬던 코인들의 엄청난 지금 정치 자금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뉴욕 거래소 승인이 나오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오늘 300에서 400% 이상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트럼프 관련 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해서 폭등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오늘 목표는 구독, 좋아요 10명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제발 좀 부탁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7월 16일 오늘자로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해야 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자로 뉴욕 거래소 승인이 딱 뜨게 되면서 트럼프 관련 정책 호재로 인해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란 거죠. 이런 식으로 이미 뉴욕타임즈에는 트럼프 관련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기사가 도배되면서 오늘 새벽 block deal과 함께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신다고 해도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트럼프 관련 코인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강력한 뉴욕 거래소 승인과 함께 중국 자금 입성과 함께 300에서 500% 정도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 대선 주도 코인이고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반드시 여러분들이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가지고 단타 치셔가지고 300에서 500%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이 아니니까 설령 더 상승이 나온다 해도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맞춰서 한 300% 정도만 수익 내시고 반드시 단타 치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지 말고 오늘 새벽에 딱 깔끔하게 수익 내고 나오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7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강력 지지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온 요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만큼은 집중해서 요 코인으로 딱 단타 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로 7 딱 적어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떤 건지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수익 절실하다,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